일단은 그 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이 아파트 공간, 뭐 집이 작지는 않지만 이렇게 바로 앉아서 비가 오는 소리랑 뭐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랑 이런 거를 이제 아파트는 베란다 문을 열어야지 볼 수 있는데 여기는 그냥 바로 문만, 창만 딱 커튼만 젖히면 볼 수 있어가지고. 그리고 주택 여기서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안 아파요. 몸이 아무리 힘들게 일을 해도 몸이 개운해져요. 그래가지고 어쨌든 아파트 시멘트인 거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여기를 구월 달에 입주해가지고 한 달 좀 넘고 이랬지만 보면은 진짜 공기, 공기가 일단 너무 좋아요. 스트레스 받는 생활을 여기 와서 그냥 뭐 요란하게 음식을 해 먹지 않아도 차 한 잔을 들고 가서도 이런 툇마루나 데크에 가서 자연을 보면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커피집에, 비싼 커피집에 가서 따로 안 먹어도 <laughs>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좋아요. 우리 집 자랑은 이 사방의 그 경치를 볼 수 있게 했어요. 좀 이게 집을 지으시는 부장님하고 좀 약간 delay 된다고 했지만 이 층에서도 일어나면은 사방이 다 창문이 보이는, 앞, 앞에도 뭐 툇마루 해서 앞에 뭐 주방 이런 데 다 경치 보이고 이 층에서도 경치가 사면으로 다 보일 수 있게 그렇게 했어요. 지난주 토요일 날 동생네 부부 친구들이 네 분이 네 쌍, 네 가족이 와가지고 했는데 어젯밤에 전화 왔더라고요. 언니 내일 쉬는 날인데 언니 오늘 밤에 출발할 거면 자기도 따라가겠다고, 여기서 또 자고 싶다고. 그래서 제가 이번에 또 다른 집 지을 때 여기 꿈의 하우징을 소개시켜 주겠다고 약속했어요. 그래서 집이 잘 지어져서 만족합니다.